오늘은 Shady Part of Me라는 게임 해볼 건데요. 요즘에 스팀에 인디게임이 많이 올라오더라고. 그 중에 해보고 싶은 게임들이 좀 몇 개가 있었는데 이거 하고 다른 게임들도 몇 개 조금 더 해볼 생각이에요. 오, 뭐야? 그네? 뭐지? 이거 공포게임인가? <laughs> 어? 아, 키보드 방향키로 움직이는 거구나. 안녕, 다시 보자. 스페이스바가 점프야. 약간 좀 기괴하다. 의자에 앉아. 의자에 어떻게 앉지? 잠깐만. <laughs> 설정 가서 키보드 잠깐 보자. 방향키, 사건 2. 되감기라는 게 있네? R, 다시 시작 T. 2키 누르면 되나? 안 되는데? 올라갔어. 누군가 내 등을 그냥 넘어가도 되는 건가? 밀어줄 때가 좋았지. 여기 뛰어내려도 돼? 뭐지? 그네에 앉아. 왜 자꾸 그네에 앉으라고 하는 거지? 여기서 방향키를 눌러야 되는구나. 아무도 날 밀치지. 저 떨어지면은 죽을 것 같은데? 이곳에서 몇 번이고. 안 돼! <laughs> 어떻게 해야 멀리 뛸 수 있을까? 됐다, 됐다, 됐다. 여기서 내려가는 건가? 몇 번이고. 여기선 어떻게 가는 거지? 왜 내려오는 게 아닌가? 더 멀리 점프하려면 꾹 누르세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진작에 좀 알려주지.
밑에 새가 있는데? 저거 안 가봐도 되는 거겠지? 그들이 뭐가 많다는 거야? 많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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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이게 다 뭐였지? 그들이 이야기를 했지. 언제든 되감을 수 있습니다. 꾹 누르세요. 저기 밑에 새한테 가야 되는 건가? 그 말이 다 맞았을지도 몰라. 저거 병원 침대 아니야? 이게 잊어보니까 다 그림자로 보인다. 자신을 돌아보기. 새 가까이 가야 되는 게 맞긴 한가 봐. 야, 근데 게임이 이렇게 기괴한 줄 몰랐어. 진짜 신기한 게임이다. 아, 위에 저거를 98개인가? 모아야 되는 것 같아. 무엇이 날 앞으로 떠밀었지? 두려움. 두려움이 날 앞으로 떠밀... 헉! 야, 빨리 가, 빨리 가. 아, 이거 빨리 가야 되는구나. 아, 무섭다. 야, 이거 어떻게 가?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와, 무섭다. <laughs> 약간 공포게임 같기도 하고. 우리를 향한, 이건 어떻게 가, 이걸. 아, Shady Part of Me. 아, 마지막에 저거는 애초에 뛰어넘을 수 없는 거리였던 것 같아. 그림자 안에서. 꿈이었나봐, 지금까지. 헉, 머리 봐. 완전 산발이야. 완전 귀신 같아. 내가 조정을 할 수는 없는 것 같다.
When I wake up, something is missing and something is new.
일어나면 뭔가 없어지고 뭔가 생겨있어. 뭐가 없어지고 뭐가 생긴다는 거지? 아, 이제 움직여진다.
이거는 뭐지? 닫혀있네, 언제나처럼. 긴 꿈, 좋은 꿈. 아직도 숨어있느냐? 헉! 누가 하는 말이지? 여기 병원이야? 여기로 못 가. 밝은 데로 못 가. 텅 비었어.
Back then I had to hide in the shadows,
이전에 그림자 안에 숨어야 했지.
where nobody could see me.
아무도 날 보지 못하는 곳으로. 잘 잤어요?
The light was dangerous.
빛은 위험해. 엄청 좋은 꿈을 꿨어요. 빛이 없어서. 그림자 안에서? 이곳은 어디지? 실패한 건가 봐, 나 지금. 아, 그럼 어떻게 해? 야, 달려. 안 되네. <laughs> 됐어. 왔어. 근데 저 종이약은 못 먹는 거야, 그러면? 됐다, 됐다. 아씨. 아직도 빛을 두려워하느냐? 와, 종이약 먹긴 먹었다. 이거는 다 뭘까? 앞에 빛이 있네. 여기는 뭐지? 기다려. 여기는 못 가게 하네. 근데 여기 밝은데? 언제나. 저기가 밝은데 어떻게 가지? 점프가 안 된다. 아, 어두울 때 이렇게 지나가야 되나 보다. 기다렸다가 어두우면 이렇게.
안전, 위험. <gasps> 와, 어두울 때는 안전이라고 돼 있고 밝을 때는 위험이라고 돼 있어. 언제나 산만하지? 부주의하고 얼빠졌다. 제대로 된 노력. 문은 닫혔다? 여기는 못 가나봐. 말, 그리고 말. 아, 불빛은 무서워.
Hello, hello, hello.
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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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hi.
친절한 말, 심술궂은 말. 야, 게임 진짜 특이하다. 이거 뭐야?
Do you want to play?
같이 놀래요? 놀아주는 법이 없어. 이 키를 눌러도 뭔가 되는 게 없다. 예쁜 그림이 그려진 행복한 책? 여긴 어떻게 지나가냐? 아, 여기서 기다렸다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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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들이 얘기할 거야. 저기 왼쪽에 창가에 저 그네 타고 있다, 누가. 약간 스켈레톤 같이 생겼어. 여기는 이렇게 지나가나? 되네. 밖은 너무 밝아.
Don't be sad, statue man.
조각상 아저씨 울지 마요. 아, 저거 밖에 그림자 안에 있을래. 뭔가 내면에 깊은 어둠이 있는 것 같다, 이 여자애가. <gasps> 여기가 현실 세계가 아니고 이 여자아이의 내면인 것 같은데?
I'm sad too.
나도 울고 싶어.
All on my own.
외로워. 갑자기 바닥이 무너지거나 하지는 않겠지? 점점 더 어두운 데로 가는데?
They were waiting.
그들이 기다리고 있었어.
They were looking.
그들이 보고 있었어.
They were probably judging all the time.
내가 어떤 앤지 끊임없이 평가하면서.
How innocent.
얼마나 천진했는지.
Naive.
순진하고. 그러니까 내려가는 길은 있긴 있었는데 여기 일단 가보자.
Limited.
단순하며
Stubborn.
고집불통이었는지. 이 어른들인가? 어른들한테 상처를 받은 것 같은데?
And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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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alone.
그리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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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톨이였어. 저 밖에 커다란 석상이 어른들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